업글. 소피아를 빨리 짓고. 어? 아, 그래요? 셰익스피어는 내 거야. 와, 열심히 빼앗기고 있다. 감동적이다. 그 다음에 짓고. 나이스. 갖다 버려. 야, 글 쓰자. 뿅.
아, 계속 변하는 저 달을 걸고 맹세하지 마세요. 한 달 주기로 나날이 변하는 달의 모양처럼 그대의 사랑도 변하면 안 되니까요.
와우. 나왔어? 지어 빨리. 페트라.
모든 남성은 자기 아들이 어떤 유용한 일거리나 직업을 배우게 해야 한다. 운수가 급변하는 시대에 그들이 어떤 분명한 대비책이 있도록 말이다.
알았어. 불가사의를 업글. 십 턴 줄었지? 뿅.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잔인한 운명의 돌팔매와 화살을 참고 견디는 것이 숭고한가, 아니면 고통의 바다에 대항해 무기를 들고 끝장내기 위해 맞서 싸우는 것이 숭고한가.
칸이 별로 없다. 아, 왜 종교물이 없지? 아우, 짜발라. 아, 내 거란 말이야, 이씨. 어, thank you. 뿅.
배를 움직이는 것은 높이 솟은 돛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바람이다.
좋았어. 상업이 없지.
빨리빨리 지어라. 시간이 없다야. 업그. 다 박살내버려. 어, 너 해. 너 해. 나 안 해. 어, 다 왔니? 야야야야. 아, 그쪽 말고 다시 이쪽으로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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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여기에 박을까? 됐어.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끝. 반갑소.
사람들은 어떠한 색상의 T모델 자동차라도 가질 수 있다. 물론 그 색이 검은색이기만 하다면.
만들고. 한 칸, 두 칸, 세 칸. 짓고. 어? 아, 어. 건설로. 건설. 불가사의를 제발 빨리 지으시오.
인류에 대한 신뢰를 저버려서는 안 된다. 인류는 거대한 바다와 같아서 몇 방울의 바닷물이 더러워졌다고 바다 전체가 오염되지는 않는다.
현재 작까지 갖다 버려. 아휴. 신권? 열라 멀다. 갈 수 없겠다. 몽셀 어디에 있니? 우와, 아직도 있다. 떨거러. 우와, 맛있는 게 많네. 여기에 지을걸.
어디를 가시려고? 아, 어, 어, 벨리. 어, 벨리.
잘 들어봐. 이상한 여자가 연못에 누워 칼을 나눠주는 건 정치제도의 기반이 될 수 없어. 단순히 물에 흠뻑 젖은 여자가 칼을 던져줬다고 최고 권력을 행사할 수 있다 생각하면 안 된다고.
변경. 빨리 작업해. 내가 많이 급해. 이제 벨리야, 벨리. 벨리가 앞에 있어.
먼지가 많으면서도 북적거리는 인도 비하르주의 한 구석에는 불교의 중심지로 여겨지는 신비한 장소가 있다.
지었고. 짠짜잔. 그게 교리였지? 와우. 오. 싸게 가는 걸로. 업글. 다섯 명? 금. 다 끝났지? 몽셀? 몽셀, 몽셀. 육 턴, 사 턴.
오, 고고학으로 나와 빨리.
해군에는 전통과 미래가 있고 우리는 양쪽 다 자랑스럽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어, 패스. 하! 밑에 있나봐. 노예? 어, 집, 집, 집. 어, 볼쇼이로. 어, 요거 내 거야. 바으? 아, 너 또, 아, 또 임마야. 아, 진짜 밥맛이야, 너. 아이씨. 어, 그래, 반갑다. 아이고, 많이 아파. 아이, 짜, 또. 문제 없지? 업글. 박아버려. 상인으로, 기념으로. 많이 급해. 업글이 연락 급해. 밀렸군.
이곳은 아름답고 중요한 기념물이자 국제적이고 문화 간의 공유가 가능한 보물입니다. 두 종교가 이곳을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다면 정말 대단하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이곳을 아름답게 만들어준 두 종교를 동시에 찬미하는 세속적인 건물로 남아야 할 것입니다.
지역구. 좋았어. 아, 뭐, 몽셀까지가 아니고 지금 그걸 지을 때가 아니야. 강까지? 여기에 짓고 여기에 할까? 어, 여기 뚫려있네? 밸리를 지을 수 있을 것인가? 하! 잡자. 아, 멀티를 빨리 짓고 싶다. 어, 어. 좋소.
제가 봤을 때 인류는 산업혁명 때 큰 실수를 저질렀는데 그것은 바로 기계를 향한 도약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손을 사용해야 창조적이 되는데 말이죠. 외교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바로 작은 문제와 큰 문제입니다. 작은 문제는 알아서 해결될 것이고 큰 문제는 당신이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알았어요.
Welcome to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If you conduct yourself well, you can consider us friends.
그러셔. 끝. 나오셨지? 하하하, 내 거야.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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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인쇄로. 누구? 어레야. 아, 어. 돈키호테? 아, 너 또 가져갔네. 아, 정말 너 짜증나. 정말 뭐야 대체?
그러니 주의해야 할 것은 인간은 잘 유인하든지 아예 소멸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소한 피해에 대해서는 보복하려 하지만 엄청난 피해에 대해서는 감히 복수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려면 복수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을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와. 어, 이쪽. 쿵. 쿵. 다 돌아오시오. 아, 건설로 잘 가라.
무엇이든 자연에 반하는 것은 이성에 반하는 것이며 이성에 반하는 그 모든 것은 불합리하다.
아, 빡빡해. 잠깐. 예술. 예술로 변경. 왜 나왔을까? 네가 왜 나왔을까? 쿵. 어, 그래. 쿵. 뿅.
공화국을 세우고 법을 만들려는 지도자는 꼭 모든 사람은 악하다는 것을 미리 고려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기회만 주어진다면 악한 심성을 사용할 것입니다.
다음. 땅을 넓히고 싶다. 정말로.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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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업글 됐네? 어, 뭐였지? 공장? 빨리 지어. 어, 몽세를 신앙 이밖에 안 돼? 아, 육이야? 어이씨. 상업을 짓고, 아, 건설자로. 바보 같은 놈. 극장을 빨리 만들고. 어. 아유, 업글이 너무 급해. 야, 빨리 와. 잡자.
화약이 전쟁에 가져온 변화를 인쇄기는 지성에 가져왔다.
야야야야, 빨리 빨리 빨리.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정말 썩었군. 아이, 느려 터졌군. 난 몰라. 난 몰라. 나오셨어? 고고학으로. 흥.
나무. Thank you. 바보 같은 놈. 경계. 쿵. 쿵. 회복. 빨리.
발레는 섬세한 강인함과 완강한 정확성을 보여준다.
아유, 와일드 카드가 없어. 아이. 이거를. 자금성. 그래 그래. 닥스리. 쿵. 대충 다 지었지. 쿵.
천문학은 천문학자가 아닐 때 훨씬 더 재밌지.
잠깐. 꽉 빼고 이쪽으로. Oh yeah. 종교물? 어, 그래?